키움 히아로즈가새 외국인 타자 윌크레이기 1군 선수단 합류 시점을 앞당겼다. 박병호의 사고 팔꿈치 부상 여파가 그 이유였다. 키움 홍원기 감독, 엠스플루스 고척, 키움 히아로즈가새 외국인 타자 윌크레이기 1군 합류 시점의 변화를 췄다. 자가 격리 해제 뒤 이군에서 적응 기간을 보내고 올라오는 기존 계획이 아니라, 곧바로 1군 선수단에 합류해 실전 감각을 끌어올릴 가능성이 커졌다. 키움 홍원기 감독은 8월 12일 고척 KT 위즈전을 앞두고 취재진과 만나 오늘 자가격리에서 해제되는 크레이기 내일부터 1군 선수단에 합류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원래 홍 감독의 계획은 크레이기 2군에 먼저 합류해 컨디션을 끌어올리는 그림이었다. 하지만 내야수 박병호가 11일 경기에서 사고로 팔꿈치를 다치면서 계획에 변화가 생겼다. 홍 감독은 오늘. 검진 결과 박병호의 팔꿈치뼈에 큰 이상은 없다. 하지만 선수 본인이 통증을 느끼고 붓기가 있는 상태라, 이래서 이 경기 정도는 출전이 어렵지 않을까 싶다. 대타로도 기용이 어려울 듯 싶다. 원래 크레이기 내일부터 이군에 합류해 몸을 끌어올릴 계획이었는데, 박병호의 부상과 선수단 탭스를 고려해 곧바로 일군으로 합류할 계획이다. 내일 상태를 보고. 곧바로 일군 엔트리에 등록할지 결정할 것이라고 전했다. 크레이그는일류수와 외야수, 그리고 지명타자 자리에서 다양한 방향으로 활용될 전망이다. 홍 감독은 크레이그의 활용법은 일류수와 외야수, 그리고 지명타자 자리를 놓고 고민할 계획이다. 일류수를 제외한 나머지 내야지는 송성문, 김혜성, 김휘집 등을 내야 멀티 포지션으로 활용하려고 한다라고 말했다. 한편, 키움은 기존 선발진에서 제이크 브리검, 안우진, 한현희 등이 빠진 상황에서 불펜 투수 김동협을 12일 선발 마운드에 올린다. 이적생 정찬원은 14일 고척 두산 베어스전 선발 마운드에 오를 전망이다. 홍 감독은 김동협이 5이닝 정도까진 버텨주길 바라는 마음이다. 전반기 때 불펜에서 좋은 역할을 해줬고 올림픽 휴식기 때 투구수를 늘렸다. 선발 포수 김재현과도 연습 경기 때 호흡을 몇 차례 맞췄기에 좋은 결과를 기대하겠다라고 소망했다. 김근한 기자 k i m g e i n h a n 골뱅이 -E m b c p l u s com